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해여고 미술쌤입니다. 오늘 수업은 아무작품 챌린지를 통해 명화작품을 패러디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본 영상에는 저작권이 있는 자료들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무단 복제, 배포, 전송하는 경우 저작재산권 침해죄에 해당하며 저작권법에 의거 법적 조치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모두 지코의 아무 노래 아시죠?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지코의 아무 노래를 틀고 즐겁게 활동에 참여해주세요. 이 챌린지는 신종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미국 게티 미술관에서 제안하여 시작되었습니다. 챌린지 방법은 가장 좋아하는 예술 작품을 고른 뒤 집안에 있는 물건 3가지를 활용해 작품을 재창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활용하여 예술 작품을 재현해 봅시다. 다음은 챌린지에 참가한 사람들의 작품입니다. 감상해 봅시다. 이 작품은 대지미술로 유명한 작품인데요. 창의적으로 잘 표현했네요. 제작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1단계 고전 성화부터 현대미술까지 다양한 작품을 검색하고 그중 가장 마음에 드는 작품을 선택하세요. 2단계 집에 있는 물건 3가지 이상을 사용해 따라해보고 3단계 사진으로 촬영하세요. 앞서 보여준 예시 작품과 같이 다양하게 표현해보세요. 4단계 원작과 패러디한 사진을 구글 클래스룸에 올려주세요. 과제 제출 방법입니다. 사진 2장과 비공개 댓글을 잊지 마세요. 본 활동은 등교 개학 이후 발표를 통해 평가할 예정이니 성실히 참여해주세요. 그럼 아무작품 챌린지를 시작해볼까요?